네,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지금 그 르호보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르호보암은 남유다의 왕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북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였죠? 네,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여로, 여로보암.
자, 작년에 저희가 여로보암의 죽음으로 어, 끝을 냈어요. 근데 오늘, 오늘은, 오늘부터는 이제 르호, 오늘은 르호보암의 죽음으로 끝을 맺는데, 자, 성경의 내용이 누군가의 죽음으로 끝난다고 하면 어, 대충 어떠한 느낌이실지 가늠이 되실 거예요. 네, 어김없이 오늘 본문은 그런 느낌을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목사님도 말씀하셨는데 이름들이 많이 나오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왕들이 막 섞여서 나와요. 오늘 본문에만 해도 뭐 르호보암, 나아마, 시삭, 아비암 막 복잡합니다. 근데 억지로 외우실 필요는 없는데 이제 요거 하나는 분명히 알고 가셔야 돼요. 뭐냐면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그 분열 왕국의 초대 왕인 어, 북이스라엘의 왕은 여로보암이다. 그러니까 남남북녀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누군 어딘 어느 나라 왕인지 이게 헷갈릴 때는 남남북녀를 생각하셔서 북쪽은 여로보암, 그럼 자연스럽게 남쪽은 르호보암이 되겠죠. 네, 르호보암이 이렇게 왕 위에 오르고 이제 마지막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을 때 그때까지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인데요. 본문을 크게 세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서 오늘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부분, 그의 우상숭배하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리고 두 번째, 그 애굽의 왕이 올라와서 모든 것을, 모든 것이라고 표현하긴 그렇지만 그 왕궁에 그 감춰두었던 그 금방패들 다 빼앗기는 장면. 그리고 마지막은 그의 죽음. 그리고 감사한 거는 그의 아들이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상견례 이후에 구역원들의 근황 한번 좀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이제 종종 이제 전화를 드려보면은 수술을 예정하고 있다는 분도 참 많이 계시고, 또 자녀가 이제 결혼을 어, 준비하고 있고, 또 그 과정 속에서 고심하고 <laughs> 계신다는 이야기도 이렇게 종종 듣는데, 혹시 변화된 근황이 있는지 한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포인트는 이렇게 세 가, 두 가지를 저는 가져왔는데, 일순간에 축적한 모든 것을 잃었던 순간 또는 잃을 뻔했던 순간이 있었다면 그때의 상황과 심정을 나누어 봅시다. 어, 대개 신앙생활을 하지 않던 분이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주요한 계기가 이런 위기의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겪었던 또는 겪을 뻔했던 그런 위기 상황에 대한 나눔은 좀 믿음이 연약한 구역원들에게 큰 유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최대한 나눠주실 수 있는 만큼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의 부모님 또는 부모된 저희는 어떤 분이고 어떤 사람인지 한번 소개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는 자녀들에게 남겨줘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한번 이것도 헤아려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막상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라고 생각은 하지만 말로 표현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요번 기회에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암송 꼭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단지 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보는 걸 넘어서 어, 저희는 한 관점을 가지고 보는데 이게 바로 올해 표어됐던, 표어가 되는 내가 이기었노라는 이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요 말씀이 기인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은 올 한 해 꼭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외우면 계속해서 이렇게 살펴보기 때문에 즐거운 시간이 되는데 처음부터 외우지 못하면은 계속 불편한 시간이 될 수 있으니까 요거는 꼭 외워볼 수 있도록 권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조금 전에 제가 이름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름의 뜻들을 계속 이렇게 주석을 달아놨어요. 그래서 여기 르호보암 보면은 요 밑에 보면 백성의 수가 많다는 뜻 이렇게 달아놨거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유다 초대왕 르호보암, 분열왕국 남유다의 첫 번째 왕이죠. 그의 과거 히스토리도 여기 살짝 기록을 해놨고, 어, 예루살렘에서 지냈지만 그 통치는 뭐 탁월한 것 같진 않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본문에서 좀 힘을 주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바로 르호보암의 어머니입니다. 어, 오늘 본문의 그 좀 처음과 끝부분에 계속해서 이 어머니에 대해서 등장하거든요. 보통은 뭐 아버지의 이름이 주로 나오지 어머니의 이름이 이렇게 나온 거는 다분히 의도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어머니가 어느 나라 사람이었냐면 암몬 사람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은 나아마였고, 자, 암몬 사람이면 암몬 사람이라는 말을 딱 들었을 때 아, 어떤 사람이지 하는 느낌이 단번에 드시나요?
아, 물론, 네네.
네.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어, 어느, 어떤 느낌이다 정도는 잘 알아요. 근데 잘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좀, 요것도 설명을 조금 달아놨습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일본 사람, 또 중국 사람 하면 우리한테 확 와닿잖아요. 어, 서양인들보다 훨씬 더 어, 분명한 그 선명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암몬 사람, 아모리 사람 이런 거는 선명하게 다가왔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한테는 그렇게 선명하게 다가오지는 않죠. 암몬 사람은 밀곰, 몰록, 몰렉 이런 우상을 열렬히 섬겼는데 이 우상이 어떤 건지도 주석으로 달아놨습니다. 어, 솔로몬의 왕이었던 솔로몬 왕의 어머니 밧세바는 어, 이방 여인을 며느리로 받아들였다 써 있는데 사실 어머니의 역할이 솔로몬에게 상당히 어, 컸는데 이렇게 한 부분은 조금 문제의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악을 행한 것은 그들이 행했던 것보다 더 심했습니다. 그들의 범죄는 하나님을 노엽게 했습니다. 악을 행한 주체를 본문에서는 르호보암이라고 하지 않고 유다로, 유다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하나님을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이 유다 전역에 만연했음을 이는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것, 이것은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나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네, 유다 백성은 어떤 우상을 세웠냐면 산당도 세우고 우상도 세우고 아세라도 세웠죠. 산당은 성전이 건축되기 전에 어떤 성소로서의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점차 우상 숭배의 장소로 변질되어 갔습니다. 유다 백성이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은 어, 그, 그 쫓아낸 국민의 그 가증한 일을 어, 다시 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딱 적절한 표현이 뭐냐면 그, 어, 여기 보면은 아, 여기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것은 그 땅에 사는 사람의 죄악을 징계하게 하신 것인데, 여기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징계의 도구가 징계의 대상과 다르지 않게 되었다. 어, 슬픈 현실이죠. 결국 이스라엘의 결국을 우리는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목사님이 오늘 공유해 주신 그 연대기가 있는데요. 그 연대표를 보면은 여기 이제 남유다 이렇게 쭉 나오는데 밑으로 쭉 내려가면 칠백, 오백팔십육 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의 포로, 다시 말하면 멸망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 의해 멸망하죠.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것은 여기입니다. 분열왕국의 그 남유다의 시작점.
네, 혹시 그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기 전에 고쳐야 할 자신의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한번 좀 돌아보고 이걸 고치기 위한 구체적인 결단을 한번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부분, 시삭의 침공입니다. 애굽 왕 시삭이 르호보암 왕 통치 오 년에 예루살렘을 침공했습니다. 어, 애굽과는 그렇게 아버지 때 나쁜 관계가 아니고 참 좋은 관계였었는데 어, 이런 것이 큰 의미가 없이 그 아들이 왕이 되자마자 어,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쳤다는 거는 당연히 그 예루살렘까지 올라오면서 그 아래에 있었던 여러 성읍들을 치고 왔다라는 걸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죠. 어, 앞서 말씀드린 그 어, 징계의 도구가 징계의 대상과 다르지 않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는 심판의 도구에서 심판이 대상이 되는 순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애굽 왕 시삭이 그 솔로몬 왕이 만든 그 금방패를 모두 다 빼앗아 갔습니다. 모두와 다는 전부라는 의미죠. 어, 일순간에 축적한 모든 것을 잃었던, 잃게 되는 순간이었죠. 그때의 심정을 앞서 포인트에서도 다뤘지만 그 상황과 심정을 조금 나눠주시면은, 요때 나눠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금방패를 다 뺏기고 나자 이제 놋으로 이제 방패를 만들었는데, 어, 그 놋으로 방패를 만들었다는 것은 쇠락해가는 유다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과 동시에 그 하나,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경제적으로는 쇠락해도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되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어, 어쩌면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그 보여지기 위한 금방패와 같이 생각되는 것, 간주되는 것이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결국 이제 금방패가 아닌 놋방패를 새로 만드니까 이제 방패로서의 제 기능을 사실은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어떤 그 보관용이 아니라 전시용이 아니라 정말 그 의전용, 그 목적에 맞게 그 방패가 비로소 사용하게 되죠. 어, 화려한 도구보다 목적에 합당한 도구가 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한번 자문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죽음과 왕위 계승. 어, 마, 행적과 모든 일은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지략에 대해서 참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보시면 되고, 어, 기록으로는 남아있지, 이게 남아있지 않습니다. 책으로서.
네, 여기서 보면은 그 남바, 남과 북이 서로 싸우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 보면 말씀도 제가 적어놨습니다. 그럼에도 계속해서 전쟁이 되어 전쟁을 했다는 것은 두 나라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불순종한 삶을 살았음을 의미합니다. 그 당위성, 그 다윗, 다윗, 솔로몬 그리고 르호보암까지 이어지는 그 왕조의 당위성은 남유다에게 있었지만 실상 그 안을 들어가 보면 남이나 북이나 다를 것이 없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르호보암 왕, 르호보암 왕이 죽어 장사된 후에 누가 그의 뒤를 이어 등극했습니까? 아비암 또는 아비야. 두 이름이 두 이게 두 개 다 병행해서 쓰거든요. 그래서 목사님이 같이 기, 기록해 주셨어요. 어, 여기서도 이십일 절에 나온 르호보암의 어머니가 암몬 사람 나아마였음이 반복해서 증거되는데 이거는 르호보암이 우상숭배의 길로 갔던 것이 그 어머니의 영향 때문이었음을 어, 힘주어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어느 순간 그 부모님의 그 부모님을 닮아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아, 우리 어머님 참 열심히 기도하셨어 했는데 어, 어느 순간 내가 참 어려운 순간에 어, 어머니처럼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본다든지 또는 반대로 아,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음주를 좀 많이 하셨던 그 아버지 밑에서 자란 자녀가 아, 나는 크면 절대 술 마시지 말아야지 했는데 어느 순간 힘든 순간 어려운 순간을 만나니까 그 아버님처럼 술 마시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더라 하는 거 말, 말입니다. 뭐 이런 모습 있진 않은지 한번 좀 같이 나눠보면 좋아요. 오늘 그 끝나고 두 분이 부부끼리 가능하면 또 나눠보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자녀들이 아유 우리 아들이 여보의 이런 모습 너무 닮았어. 뭐 좋은 <laughs> 가급적이면 좋은 모습 얘기해 주세요. 잠들기 전에 또 나쁜 모습 얘기하시면 또 잠, 잠자리가 불편해지니까 가급적이면 이제 잠들기 전에는 좋은 모습 또는 우리 딸이 어, 우리 아내의 어떤 그런 상냥함을 참 많이 닮았어. 그래서 참 친절한 것 같아. 이렇게 좋은 <laughs> 모습 얘기해 주세요. 쟤는 성격이 엄마 닮아가지고 어우 까칠해 이런 이런 말씀 하시면은 이게 참 못 주무실 수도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이제 좋은 쪽으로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눔 및 결론 보겠습니다. 오늘 나눔 첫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 참 다 잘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남유다의 첫 번째 왕인 르호보암은 마흔일 세 왕위에 올라 십칠 년을 다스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우상숭배로 점철되었습니다. 당신의 삶 가운데 어떤 자리에 있었던 기간을 생각해보고 그때 어떠했는지 나눠봅시다. 또 지금의 자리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일정 기간, 부모로서의 기간 또는 자녀로서의 기간, 이게 뭐 오버랩 될 수도 당연히 있겠죠. 아니면 뭐 대학 시절, 뭐, 뭐 취업해서 또 사업을 시작하면서 또는 은퇴하면서 또 병원에 있었을 때 이런 기간들을 좀 정해서 그 기간들을 한 줄로 또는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해 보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어려우면 과거 믿음이 좋았다고 생각됐던 때와 또 믿음이 좋지 않았다고 생각되었던 때를 한마디씩 각, 한마디로 각각 정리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또 훗날 우리 오늘은 훗날 오늘은 어떻게 기억될지도 한번 헤아려 보시는 것도 유익하겠습니다. 네, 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모두 하나님을 섬기는 것만큼이나 우상도 숭배했습니다. 오늘날 가장 큰 우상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끊임없이 우상을 찾는 것은 무슨 이유일까요? 오늘 사람들에게 여기 보면은 이제 세속적인 가치관과 물질이라고 했는데, 어, 머니 얘기하니까 참 다들 현장에서 좋아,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예, 그런, 예, 금전은 아닌지 한번 또 헤아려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아, 나, 내가, 나는 우상 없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 사실 자기 내면을 깊숙이 살펴보되 어떻게 살펴보냐면 내 삶의 중심을 넘나들고 있는 게 뭔지를 살펴보면 그 실체를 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나의 평안한 그 마음을 어, 좌지우지하는 거, 어, 나의 감정을 조절할 수 없게 만드는, 어, 나의 그 어떤, 어, 진리를 향한 그 사고를, 어, 멈추게 하고 잠 못 들게 하는 그런 복잡한 것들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우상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저는 기록하는 걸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뭔지를 하나, 둘 기록하면서 그 실체를 찾아가는 거죠. 왜 이런 생각이 드는지, 왜 내 마음이 지금 이런 건지, 어, 지금 나타나는 현상을 적고, 어, 그 적어진 그 실체를 그 안에 두고 그 밖에서 나를 살펴보는 과정이 그 기록화의 과정이기 때문에 적어보는 게 참 중요해요. 오늘의 우상은 뭐 예를 들면 어떤 돌로 돼 있거나 금으로 돼 있거나 이런 것들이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실체가 선명, 그, 그것이 실체가 선명하지 않아서 그것을 분명히 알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배운 거를 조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교환의 문장이 좀 매끄럽지 않은 건 제가 한번 정리해서 또 공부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을 이기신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바른 영향력을 미치는 삶을 산다. 사실상 오늘 본문에 바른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반면교사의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계속해서 강조되는데 어머니가 암몬 사람 나아마인 것을 두 번이나 기록한 것. 이것은 어머니의 우상숭배가 자녀에게 고스란히 이어졌음을 어, 왜 아, 아니겠어요? 전 도저히 아니라고 말 못할 것 같아요. 두 번 써놓은 거, 어머니, 여자의 이름, 어머니의 이름을 써놓은 것 자체만으로도 어, 충분히 의도가 다분하다고 볼 수 있지만, 어머니가 이방 사람이고 이방 종교를 섬기는 사람이었다라고 한다면 어, 그, 그 종교적 문화가 자연스럽게 자녀에게 흘러들 수밖에 없거든요. 어, 두 번째, 세상을 이기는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다른 것을 남기려고 한다 또는 남겨야 한다. 솔로몬 왕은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 그리고 금 방패 등 많은 걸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애굽 침략의 빌미가 되었습니다. 성경에 재밌는 거는 딱 금방패를 그런 것들을 가져갔다라고 돼 있거든요. 다른 어떤 뭐 부분에 대한 것보다 그런 부분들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게 주요한 그 원인이 되었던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부모는 자녀에게 많은 것, 큰 것, 값비싼 걸 남겨주려고 해요. 아니라고 하지만 이게 그 연로해져 가면 갈수록 어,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든다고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알 수 없습니다. 이게 참 자녀가 건강하게 그 재물을 잘 주님 앞에서 잘 사용할 수 있는 역량이 있다면 무리가 되지 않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오히려 방종하고 또 허랑방탕하게 살 수 있거든요. 또 자녀가 여럿이라면 어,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았는데 소송, 법정 다툼의 빌미가 되기도 하고. 근데 이거는 어디 드라마에서 나오는 얘기 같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그렇지 않더라고요. 우리 주변에서 너무도 많은 어, 그 자녀들이 이 유산 상속 가지고 소송을 벌이고 있어요. 근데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는 이유는 왜냐면 수치스럽기 때문이에요.
굉장히 많이 숨기고 하는데 사실은 그 안에 깊이 들어가 보면 이 의외로 유산 가지고 소송하는 가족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소송까지는 안 가더라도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자녀들이 습득할 수 있고 명확하고 선명하게 해놓지 않으면은 또 원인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어, 더 중요한 거는 바른 거, 의미 있는 거, 영원한 걸 남겨야 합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물질적인 부분을 초월해서 그 물질을 매니징할 수 있는 어떤 어, 크리스찬적인 세, 그 세계관이나 가치관 또는 바른 신앙 또는 사랑하는 마음 뭐 이런 것들을 잘 해야 합니다. 우애 있게 지내는 건 뭔지, 뭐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어떠한 것인지, 뭐 이런 것들 말이죠. 세상을 이기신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업적이 아니라 믿음으로 평가됩니다. 십칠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면서 뭐 많은 일을 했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것들은 하나님의 책에는 기록되지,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의 책은 성경을 의미합니다. 기록되지 못했습니다. 단지 르호보암이 하나님 앞에 어떤 길을 걸었는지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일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꼭 필요한 일을 집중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닐까 헤아려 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길을 걷고 있는지 함께 숙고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암송 구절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과 하박국 이 장 사 절입니다. 어, 그리고 같이 기도해 주실 내용은 다 여기 써 있는 대로 기도해 주시면 좋겠지만 특별히 구역 모임이 시작이 됐으니까 구역 식구들이 서로가 서로의 밑가지가 되어 섬겨주며 구역이 기도와 섬김의 공동체가 되도록 어, 구역 성경 공부 모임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구역 성경 공부 그리고 그 안에서 기도 그리고 나눔 섬김이 어, 가장 중요한 걸 꼭 중요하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사회의 갈등이 화합되고 승화되고 다양한 문화의 회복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또 한반도를 위해 그리고 재난 그리고 전쟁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어, 우리 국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교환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